조선이 병자호란에서 대패하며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가야 했던 소현세자. 그는 청나라가 북경을 정복하고 명나라를 멸망시킨 이후 천육백사십오 년 이월 구 년 만에 조선으로 복귀합니다. 그러나 귀국 두 달 후인 사월 이십삼일 갑작스런 병으로 일어나질 못하더니 사흘 뒤인 이십육일 삼십사 세의 나이로 돌연 사망합니다. 기력이 최고라고 할 법한 나이에 일어난 세자의 사망은 이후 조선 역사에 길이 남을 음모론을 남기게 됩니다. 소현세자의 갑작스런 죽음은 그가 독살당했다는 유명한 음모론을 남겼습니다. 소현세자는 청나라의 볼모로 있을 당시 적지 않은 활약을 보였습니다. 그는 심양에 머물면서 조선과 청나라의 외교 창구 역할을 하며 각종 현안을 처리했고, 청나라는 이런 소현세자를 인정하며 이를 이용해 인조의 왕위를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소현세자는 청나라에서 문관이 아닌 무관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은 것으로 보이는데, 결국 이 모든 것이 조선의 기득권층의 불만을 가져왔고 소현세자는 갈등 끝에 독살당했다는 음모론입니다. 게다가 소현세자의 시신 상태 역시 이러한 인식을 가속시켰습니다. 실록에선 시신의 상태에 대해 온몸이 전부 검은 빛이었고 이목구비의 일곱 구멍에서 모두 선혈이 흘러나오므로 검은 명목으로 시신의 얼굴 반쪽만 덮어놓았으나 곁에 있는 사람도 그 얼굴빛을 분별할 수 없어서 마치 약물에 중독되어 죽은 사람과 같았다 라고 묘사하며 이미 당대 사람들이 독살로 의심했다는 정황을 보여줍니다. 이렇듯 소현세자의 죽음은 일반적인 병사가 아닌 무언가 있을 것이라는 음모는 당대부터 제기되어 왔고, 이득을 본 사람이 범인이란 말처럼 세자의 죽음으로 갈등을 마무리할 수 있었던 인조와 서인이 범인이 아니었는가 하는 음모론적 해석은 오늘날까지 이어졌습니다. 다만 이러한 해석은 조선왕조실록 외 사료들이 번역되고 연구되며 반론을 받았습니다. 먼저 여러 사료를 살펴보면 소현세자의 죽음은 요절은 맞지만 갑작스러운 죽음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소현세자는 인질로 끌려간 천육백삼십칠 년 이월 팔일 이후 온갖 크고 작은 병을 달고 사는 사람이었는데, 심양일기를 보면 청나라로 이동 중이던 삼월 육일 감기로 수일간 고생했고 오월 십오일엔 구토, 설사를 동반한 급성 위장염인 곽란으로 고생했으며 이십일일엔 눈병으로 고생했습니다. 다음 해인 삼십팔 년에도 이월에 눈병, 삼월에 오한을 동반한 감기, 사월엔 복통과 곽란, 오월엔 소화불량, 신경쇠약, 설사 등으로 고생하다가 유월이 되어서야 겨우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이 기간 질병이 길어질 때는 체력 저하로 인해 치료조차 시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병치레는 귀국하는 사십오 년까지 내내 반복됐는데 오죽하면 소현세자의 건강 상태가 청나라 황제에게까지 알려졌을 정도입니다. 특히 소화불량과 종기, 울화병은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귀국 이후에도 그의 병치레는 계속됐습니다. 을유동궁일기를 보면 이월에 함께 온 청나라 칙사가 소현세자의 건강을 염려했으며 몸이 불편해 귀국을 축하하는 연회인 하마연도 치르지 못했을 정도입니다. 소현세자는 다시 삼월부터 기침과 발열 등으로 시작해 정신이상을 보였고 사월에 각종 탕약을 사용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쯤엔 소현세자의 질병을 학질, 다시 말해 말라리아를 비롯한 각종 오한과 고열이 일어나는 병으로 판정해 치료를 시도했지만 치료에 실패하며 세자는 이십육일 사망했습니다. 실록에 기록되지 않았을 뿐 이외의 사료를 보면 소현세자는 병자호란 이후 오랫동안 병역했던 인물이었고 귀국 이후에도 병역했으며 질병으로 죽은 것이지 독살로 보긴 힘들었습니다. 그의 병치레에 대한 기록 외에 다른 관점에서도 인조에 의한 독살로 보기 힘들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사월 십오일 인조는 소현세자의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 타락죽을 내렸는데, 타락죽은 왕을 위한 보양식으로 아들이 미워서 독살까지 하는 사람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행동이었습니다. 게다가 독살은 사후 흔적이 남기 쉬운데 만약 정말로 독살했다면 시신을 수습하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독살이 들통날 가능성이 있기에 이를 통제해야 하지만 인조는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염습을 진행했습니다. 의학적인 관점에서도 소현세자의 죽음을 독살로 보지 않습니다. 그의 병을 특정할 순 없지만 폐결핵, 염증질환, 면역력 저하 등으로 발생할 수 있는 원인 불명의 고열로 인한 사망으로 추정합니다. 이것은 한의학에서도 동일한데 기록을 통해 그의 병증을 보면 한열왕래, 즉 오한과 고열이 반복되는 증상이 발현되는 질병을 앓다가 죽은 것으로 봅니다. 다만 일각에선 소현세자의 질병을 학질로 진단한 것이 잘못된 진단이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증상과 시기를 봤을 때 말라리아가 유행하는 시즌이 아니었고 한반도의 말라리아는 환자를 빠르게 사망하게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잘못된 진단으로 치료할 기회를 놓쳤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애초에 소현세자의 상황을 알 수 있는 그 당시에도 왜 이런 음모론이 퍼졌나 궁금해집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런 소문을 퍼뜨린 것일까요? 사실 인조가 암살한 것은 아니지만 당시 사람들이 소현세자의 죽음을 인조의 소행이라고 오해할 만한 이유는 충분했습니다. 젊은 세자가 갑작스럽게 사망했음에도 치료를 맡은 어의가 문책을 받을 때 인조는 그를 두둔했고, 세자가 죽었으면 후계는 세자의 아들인 세손이 맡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조는 오히려 자신의 차남인 봉림대군을 책봉했습니다. 또한 소현세자의 부인인 강빈에게 적개심을 갖고 그의 친정 형제들을 다 유배 보내더니 강빈에게 역모 혐의를 씌워 강빈과 그의 일가를 몰살시켰으며 강빈을 두둔한 사람까지 처벌했습니다. 그나마 남은 소현세자의 세 아들은 제주도로 유배 보냈는데 그중 두 명은 유배지에서 죽었습니다. 이렇게 소현세자 가족의 몰락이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지다 보니 당시 이 모든 게 다 그냥 우연히 벌어졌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것입니다. 소현세자가 청나라에 있을 때 친분을 쌓은 청나라 고관 용골대는 소현세자가 죽고 강빈이 몰락한 뒤 차라리 자신이 소현세자의 아들을 데려가서 키우겠다고 했는데 당시 사람들은 이 소리를 듣고 세자의 아들들이 살아남기 힘들 것이라고 걱정했다고 합니다. 결국 소현세자의 죽음 이후 상황은 아무리 봐도 이상하지만 아무튼 소현세자 독살 음모론은 말 그대로 음모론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